유리하다! 드디어 그 시간이 되었습니다. 그동안 저의 명품 컨텐츠를 많은 분들이 보시면서 안 쓰는 거는 뭐 파시면 어떨까요? 이렇게 의견을 묻는 분, 그리고 이제 어떤 분들은 저럴 바엔 왜 사냐 <laughs> 이런, 이런 분들 <laughs> 댓글이 예, 굉장히 많았었어요. 왜냐면 저희가 이제 명품 조롱템 그리고 무쓸모한 <laughs> 이제 명품템을 저희가 여러 차례 선보인 후로 많은 이야기를 들었는데, 그리하여 올해는 좀 정리를 해보자. 제가 올해 이사도 갈 예정이고, 아 이제 명품으로 나를 치장하기보다는 내 내면을 <laughs> 다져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, 그래서 그걸 또 처분을 하기에 앞서 유리알들이 아 이거는 파는 게 맞다, 아 이거는 좀 아깝다, 요렇게 정해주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서 오늘은 명품 백만 있습니다. 일 차적으로 잘 안 쓰는 백을 정리를 해봤어요. 이 중에서 이건 진짜 팔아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좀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시작할게요. 오늘의 유리하다는 이 명품 백 팔아요 말아요? 때는 바야흐로 재작년 제 생일입니다. 셀프 생일 선물을 샀죠. 어, 이때 좀 느꼈던 것 같아요. 명품백 살 때 남이 좀 봐줄 필요는 있어. 제 멋대로 가서 샀더니 잘 안 들더라고요. 보이백입니다. 너무 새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 어, 지금 진열대에서 바로 꺼냈나? 세 번까지도 착용을 안 한 것 같아요. 의무감에 한 두 번 정도. <laughs> 저는 약간 캐주얼한 아이템을 더 즐기는 편인데 제가 갖고 있는 옷들과는 좀 맞지가 않더라고요. 사실 컬러도 너무 예쁘고 되게 구하기도 어려운 템이기는 해요. 그리고 진짜 웃긴 게 한 이 년 지났거든, 이거 산지? 가격 몇 배 올랐어요. 지금 너무 비싸졌어요. 제가 샀을 때 금액보다. 어, 여기 영수증이 있네요. 칠백오십구만 원에 샀네요. 장담하는데 팔백 넘어요. 그리고 또 샤넬이 올해 들어서 가격을 또 올렸어요. 뭐 가격이 나쁘진 않아요. 왜냐면 아시겠지만 요즘 샤넬이 시즌백도 다 팔백이 넘잖아요. 근데 얘는 사실 클래식인데도 칠백만 원대라는 것은 <laughs> 사실 되게 싸게 산 거긴 해요. 뭐 잘 샀고 다 좋은데 내가 너무 내 스타일과 안 맞아서 이거는 조금 더 격식 있는 옷을 입는 분들이 들시면 훨씬 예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요거를 저는 팔려고 가지고 왔어요. 여러분들 생각 어때요? 이거 팔아요 말아요? 결정해주세요. 네, 애증의 미니백들인데요. 일단 이거 다 기억하시죠? <laughs> 쥐불놀이 갖다 파세요. 하도 많이 제가 들어가지고. 이거는 꼭 물어봐야 되나? 거의 이것도 방금 그 샤넬 매장에서 꺼내온 것처럼 반질반질합니다. 팔아요 말아요? 얘는 묻지 않을게요. 이건 팔 거예요. 근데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 나는 그게. 살 때는 백만 후반대였어요. 백구십, 백팔십 정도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정확하지 않아요? 근데 여기 약간 오염이 있고, 근데 미니백이 잘 어울리는 사람이 분명히 있어요. 저도 사실 이런 스타일의 미니백이 그레이도 있어요. 그건 잘 들어요.
근데 빨강을 제가 안 쓰더라고요. 좀 안타까운 게 제가 그래도 중고 그 매물 같은 거를 좀 보면은 뭐 풀 패키지냐, 이제 박스가 있냐, 더스트 백이 있냐, 그리고 뭐 인보이스, 그러니까 영수증 있냐인데 없어요. 누가 백 살 때 팔 생각하고 사요. 난 누구보다 잘 들 거야, 평생 들 거야 이러면서 명품백 다들 사지 않아요? 마음은? <laughs> 정말 얼마 안 돼서 다 어머, 이거 내가 왜 샀지? 미쳤었나 보다 이런 거니까. 근데 이럴 때는 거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. 사람들이 다 그것만 찾거든. 그거에 대한 해결 방법을 아시는 분들 댓글 좀 달아주세요. 헉! 맞다. 쥐불놀이 백을 샀잖아요? <laughs> 쥐불놀이 백? 어, 저거 쥐불놀이 백 아니야? 이렇게. 막 이렇게 한 거. 어, 십만 원 내려갔다. 가격 십만 원. 어, 네, 네, 네. 어, 가격 떨어지고 있어요, 지금. 안 돼. <laughs> 이것도 약간 의외로운 가방이 하나 올라올 거예요. <laughs> 맞아. 한때 여름에 이제 들면은 예쁘다는 소리 좀 들었어요. 연청에다가 화이트 린넨 블라우스 같은 걸 착 입고 여기다 이렇게 착 매주면은 예뻐가지고 심지어 제 친구는 따라 샀어요. 이 핑크색 트위드. 아무튼 이거 유명템이죠. 되게 오래, 오랫동안 나왔고, 예, 그래서 강남 엄마들 기저귀 가방 뭐 이걸로 유명했었죠. 샤넬 백 중에 가격이 괜찮아서 뭐 들어오면 솔드 아웃. 핑크색임에도 불구하고 어, 때탄 데가 한 군데도 없어. <laughs> 정말 가볍고 장점이 많죠. 다만 제가 이런 소녀소녀한 감성을 못 견뎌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못 견디겠어. <laughs> 이게 그 당시에 블랙도 있었어요. 그걸 샀으면 어땠을까? 이 감성과 저는 맞지 않는 것 같아요. 살 때 사백일만 원을 줬어요. 정확히 기억나요. 왜냐면 그때도 아니 이게 가격이 왜 이렇게 올랐죠? 막 이랬어요. 가죽이 아니잖아. <laughs> 약간 이랬지 나는 또 속으로. 아마 지금은 한 오백만 원 정도 하지 않을까. 구하기도 어렵고요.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? 샤테크라 할 만큼 가격이 좋을 때 샀고 핑크색인 것만 빼면 굉장히 무난하죠. 어, 이 봄, 여름에 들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러면 안 파는 거야. 근데 제가 못 견디겠어요. 그럼 파는 거예요. <laughs> 그죠? 결정해 주세요. 정말 왜 아직도 끼고 있었는지 모르겠는 의문의 가방. 샀을 때만 한 몇 번 열심히 들고 먼지 아니야? 어, 어, 장점이 있네요. 먼지가 쌓여도 티가 안 납니다. 어, 그 정도로 정말 안 들은 것 같아요. 가죽이 아니라 천이잖아요, 천. 이게 원래 이 색에 때가 하나도 안 탄 거예요. 거의 새 거 같은 느낌이죠. 어, 어쩜 이렇게 또 보관을 잘했는지. 모양 하나 흐트러짐 없이. 아, 안에 딱 하나 작은 오염이 하나 있네요. 언제 마지막으로 들었는지 한번 유추해 볼까요? 이십일 년 삼월 삼일이네요. 무려 삼 년 전. <laughs> 새거나 다름없다. 심지어 이 향 패치 넣어놨어서 어, 정말 냄새도 좋고요. <laughs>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약간 캐주얼 스타일의 옷을 입다 보니까 저와 딱히 어울리지 않았다는 거. 저 이거 오백만 원대에 구매했어요. 근데 지금은 칠백이 넘을걸요? 어.
저의 첫 디올백이에요. 진짜 안 들어요. 그래서 저는 팔고 싶어요. 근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 팔아요, 말아요? 완전 진품이고 제가 백화점에 샀어요. 아마 백화점에 가, 매장에 가서 그때 산 기록이 있으니까 뭐 뽑으려면 뽑을 수 있지 않을까요? 다만 박스 패키지 같은 게 없는 거예요. 그래서 혹시 이, 뭐 이런 상태는 좋고 출처는 확실하나 패키지가 없는 이런 가방을 팔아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한테 팁 좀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팔 거예요. 지금부터는 이제 영수증도 없고 박스 패키지도 없고 어떤 건 또 너무 오래됐고 이런 것들인데 안 들다 보니까 그냥 집에 짐으로 그냥 있는 것들이에요. 그래서 좀 정리를 하고 싶은 거죠. 그리 오래된 백은 아니에요. 이게 한 이 년 전인가 한번 유행이 샥 돌아가지고 모두가 이런 뭐 흰색, 검은색을 샀어요. 저도 한때는 잘 들고 다녔어요. 의외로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고 나쁘지 않아요. 활용도도 좋아요. 이게 크로스건도 긴 게 있고 하다 보니까. <laughs> 이거 펴지긴 하나? 어머 이런, 이거는 회생이 불가능하겠네요. <laughs> 어, 잠깐만. 중고로 만약에 팔 거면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약점을 드러내면 안 되지. 아, 장점 위주로, 장점 위주로. <laughs> 가격대도 한 이백 초반대였나? 뭐 그랬던 것 같고 가격대도 나쁘지 않았어요. 다만 제가 잘 안 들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렇게 너무 탁 각이 명확하게 착착 이렇게 잡혀져 있는 거는 제가 좀 맞지 않는 것 같아요. 이것도 사실 이백 초반대로 다시는 살 수 없는 백이긴 하거든요. 팔까요 말까요? 어머, 오랜만에 봐요. <laughs> 어머, 잘 있었니? 아니, 이거는 색깔 문제인 것 같아, 나한테는. 한때 이 보테가 베네타에서 이 색이 쇼윈도를 다 <laughs> 장식할 때가 있었어요. 잘 맸는데 제가 진짜 몇 번 안 매서 거의 뭐 이런 가죽이 깨끗해. <laughs> 들었나 싶게. 정말 흔적이, 아, 이 안에 살짝 있네요. <laughs> 어디 땅바닥에 닿은 적은 있나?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돈을 주고 샀으나 제대로 들어본 적은 없다. 근데 뭐 이것도 신세계 강남 매장에서 구매를 했기 때문에 아마 가서 뭐 구매 내역 같은 거 한번 좀 뽑아달라고 하면은 될 수도 있어요. 구매 영수증 옛날 것도 기록이 있으면 나오니까. 다만 이것도 박스나 이런 게 좀 없긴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에 한 번도 안 들었어요. 근데 그런 거 내가 갖고 있을 필요가 없잖아. <laughs> 그리고 약간 비슷한 느낌으로 이제 색감이 쨍한 이 친구가 또 나오죠. 이건 올해 여름에 두 번 들었습니다. 근데 이것도 가격이 좋아요. 그리고 좀 특색은 있죠. 제가 루이비통 가방이 많이 없는데 사실 이런 가, 조그만 이제 파란 블루 가방을 대체할 만한 뭐 가방들은 사실 디자이너 백에도 많고. 이것 좀 봐봐. 깨끗해. 손잡이가 흰색이면 벌써 뭐가 때도, 때가 탔어도 타야 되는데 <laughs> 누가 들긴 들었니 싶을 정도로 제가 손을 잘 씻고 다녔었나 봐요. 이건 너무 오래됐어. 뭐 돈 벌 생각은 아니에요. 이거는 그냥 이제 어디에 이렇게 세 개 묶음 해가지고 얼마에 <laughs> 팔고 싶은데 누가 안 가져가나. 예, 오래된 명품백 삼 종 세트거든요. 어마어마하게 낡진 않았어요. 그러니까 사용감은 당연히 있는데 어우 야 낡아서 못 들겠다 그런 느낌은 또 아니거든요. 구찌백 얘는 사실 너무너무 잘 들었고 심지어 좀 예뻐요. <laughs> 그리고 내가 마지막에 이게 은근 떨어지기도 하는 거야, 가끔. 근데 이거 구찌 매장에 이제 신세계 강남 구찌 매장에 가져다 줬더니 붙여주더라고요. 괌 구찌 매장에서 샀는데 거기서는 다 해주는 거지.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마지막으로 들었네요. 근데 이 가방은 정말 만듦새가 우수한 가방이에요. 되게 비쌀 수밖에 없는 조건을 좀 타고난? 왜냐면 앞에 스와로브스키 다 박았지, 여기 위에 대나무 있지, 가방 봐봐요. 가죽도 많이 썼지, 가죽도 단단한 가죽을 썼어요. 디오니소스 라인이라고 아직도 또 구찌에서 나와. 근데 나는 너무 지겨워 이제. 그러니까 내가 너무 질린 거지. 우리 남편 참 착하고 뭐 대외적으로 봤을 때 멋지고 좋은 사람이지만 나는 맨날 집에서 보면 그냥 이 사람 잘생겼나? 이 사람이 뭐 대단한가? 약간 그런 생각 하잖아요. <laughs> 객관적으로 봤을 때 만듦새가 좋고 사실 지금 살려면 굉장히 고가의 돈을 줘야 될 수도 있지만 저는 너무 많이 지-, 봐서 지겨운 거예요. 그래서 이걸 팔고 싶은 거죠. 팔까요 말까요? 발렌시아가 요 라인이 되게 오래됐잖아요. 미련 없는 가방이라서 일단 내놓는 거예요. 명동 롯데에서 제가 샀던 기억이 나는데 살 때도 할인을 해가지고 조금 싸게 샀어요. 백만 원 중반대로. 난 더 이상 얘한테 어, 일말에 <laughs> 제 미련이 없다. 이 쉐입은 계속 나오지만 이 패턴이 저는 조금 약간 아쉬운 거죠, 이제. 혹시 누가 이제 요거랑 같이 이종으로 <laughs> 이제 캐주얼 입는 날 이거 들고 <laughs> 정장 입는 날 이거 들고. 보테가 베네타의 아르코백이라고 통가죽. 어머, 이천이십삼 년 시월이야. 제가 너무 안 들었던 게 생각이 나서 한번 들었나 봐요. 근데 정말 안 들긴 했거든요. 그러니까 카멜 가방이 너무 많아요. <laughs> 아시겠지만 이거는 사용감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이거를 사실 팔기에는 좀 뭐해요. 많이 까졌어. 왜냐면 내가 한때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. 마지막으로 홈쇼핑에 이제 정말 극심했던 시절이었어요. 스트레스가 극에 달했을 때 버는 돈도 없는데 아, 나 명품백이라도 하나 사야겠다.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샀던 가방이라서 현대홈쇼핑에 육 개월간 출근하면서 매일매일 들었어요. 정말로. 사용감은 많아요. 그래서 이거를 뭐 돈을 제다, 제값 받고 팔 생각은 전 전혀 없고 누가 이렇게 삼 종 세트로 <laughs> 가져와줬으면 좋겠다. 이렇게. <laughs> 이건 팔아야 될 것 같아. 팔 수만 있다면. 여러분들의 팔지 말지에 대한 댓글 뭐 기다리겠고요. 판매처도 좀 괜찮은 데가 있으면 <laughs> 여러분들 좀 알려주세요. 샤넬백을 한 두 개 정도 팔아본 경험이 있어요. 제가 잘 못해서 이제 남편을 시켜가지고 팔았는데 남편이 파니까 저한테 반만 돈을 주더라고요. 수수료가 오십 퍼센트야. <laughs> 집에서 썩힐 뻔한 거 내가 팔아서 지금 현금 삼백오십을 만들어다 줬다. 맞아요. 근데 제가 저 혼자 했으면 절대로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 거예요. 뭐 사진 찍어서 올리고 막 어디서 만날까요? 현금 거래할까요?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근데 또 수수료 오십 퍼센트 너무 높지 않아요? <laughs> 그래서 이제 이번엔 저 스스로 해보려고 합니다. 아무튼 그런 이제 판매하는 과정도 촬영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. 어떻게 팔았고 얼마에 팔았고 좀 궁금하지 않아요? 판 돈에 따라서 이제 그 다음 컨텐츠가 정해질 거예요. 만약에 금액이 조금 약소하다 그러면 이제 약소한 일을 하겠죠. <laughs> 그리고 좀 금액이 대단한데 이러면 이제 여행도 갈 수 있는 거고, 판매된 금액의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좀 좋은 곳에 기부도 하고 나머지 이제 구십 퍼센트는 저희 유튜브 제작비로 좀 활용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팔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되는데 일단 팔아야 될 물건들을 좀 정해주시고, 아, 어디다가 팔았더니 조금 빨리 잘 팔리더라, 가격을 잘 쳐주더라, 박스가 없을 때 요렇게 하면 좋다, 뭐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좀 댓글을 달아서 저희 컨텐츠를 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올해 이게 굉장히 대기획이거든요. 유리하다 대기획, 명품 팔아 땡땡하기 이런 거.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. 여러분들 잘 골라주셔야 돼요. 안녕! <laughs>